네, 안녕하세요. 앱톡입니다. 스마트폰 쓰시는 분들 중에 가장 실생활에 많이 쓰고 있는 앱이 교통 관련 앱이 아닌가 싶은데요. 그 중에서도 오늘 이 소개시켜드리는 지하철 노선도는요, 가장 많이 쓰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우선 한눈에 서울 지하철 노선도를 보실 수 있는데요. 터치 하나로 자유자재로 위치를 옮겨볼 수도 있고요. 내가 원하는 곳으로 바로 갈 수도 있습니다. 가장 큰 기능은 경로 검색 기능인데요. 지도상의 역을 선택하고 출발역, 도착역으로 지정하시면요, 최소 환승이나 최단 경로로 경로 검색이 가능합니다. 어디서 갈아타야 되고 몇 정거 가서 몇 분이나 걸리는지 알려주니까요. 정확히 시간 계산이 돼서 약속 잡으실 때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죠. 역에 대한 간단한 정보도 볼 수 있는데요. 첫차 막차 정보가 평일, 토요일, 그리고 공휴일별로 나옵니다. 주변 지도를 볼 수도 있어요. 사실 약속하고 몇 번 출구로 나가야 되는지 헷갈릴 때 많으시죠? 그럴 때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이렇게 터치가 힘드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. 터치가 귀찮거나 힘드신 분들은 텍스트로도 검색이 가능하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. 그럼 유용한 앱 활용 잘 하시길 바라면서요. 지금까지 앱톡의 얌생이었습니다.